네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, 그 많은 매물 중에서도 특별하게 좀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은 공간을 잘 활용해서요, 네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대신면 천서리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해당 주택에서는요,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곳에 이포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천서리 막국수 집으로 유명한 동네의 어, 끝에 위치한 어, 주택이 되겠고요. 본체 외에 별채 겸 건물 이에 카페 근생까지도 가능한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일 년 외벽부터 전체 리모델링을 시공을 하셨고요. 현재 보시는 모습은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요, 근생이나 카페 이렇게 주택을 나누어서 운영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. 이 가구가 거주할 정도로 넓은 그런 공간을 활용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두 채를 합쳐서 어, 그 중문을 통해서 두 채로 나누어져 있고요. 중문을 통 열어놓으면 또 한 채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평수도 굉장히 넓고요. 공간 활용도 잘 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는데요. 작은 주택과 공부상, 공장형 창고 그런 건물을 리모델링 확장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건물 일과 이가 총 면적이 약 칠십 평, 어, 추가적인 평수까지 해서 칠십오 평이 되겠고요. 건물 이는 삼십이 평, 어, 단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방 한 개, 화장실 두 개, 큰 거실, 카페, 상업 공간이 이렇게 다용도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.
어, 내부 인테리어도 이천이십일 년 식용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싱크대의 모습만 보더라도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의, 어, 그런 컬러를 사용하셔서, 어, 되어 있고요. 싱크대 벽 쪽을 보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마감재를 사용해서, 어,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. 건물 일과 이는 아까 보여드렸던 도어를 통해서 분리되어 있고요. 이건 건물 이의, 어, 이제 그 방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방에 들어가시면 화장실이 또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어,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잘 되는 부분입니다. 어, 특히 화장실의 인테리어를, 그리고 또 이런 다용도실의 인-, 인테리어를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. 바닥의 모습이라든지 벽의 모습들을 보면요, 어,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, 어, 고급스러워 보이는 자재들을 사용을 해놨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건물 이에 있는 마지막 끝방입니다. 어, 끝쪽에 있는 방을 이렇게 서재 겸 옷방으로 활용하시고 있는데요. 이 방수도 굉장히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장롱들을 두 개 이상 놓았기 때문에, 어, 좁아 보이는 모습이지만, 어, 그런 공간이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, 어, 영역들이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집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데 가장 큰 요소는 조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런 조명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놓아서요. 디테일한 부분까지의 인테리어들도, 어, 놓치지 않은 그런 주택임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건물 일 안에는요, 거실 안에 싱크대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택 안에는 싱크대가 두 개가 있어서요, 어, 활용할 수 있는 싱크대가 두 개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평수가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명이 특히나, 어, 밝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디테일한 조명들의 모습도 놓치지 않으면서 밝기까지 좋고 채광도 좋기 때문에, 어, 건강에도 좋고 또 분위기에도 굉장히 밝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주택 내부에 있는 화장실 세 개가 있는데요. 그 화장실의 마감을 통일해 놓았기 때문에 한층 더 깔끔한 인테리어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요. 어, 지금 채광이 굉장히 좋아서, 어, 밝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건물 일, 이 건물의 특징은 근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마다 평수를 좀 크게 해 놓으신 것이 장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. 네. 그리고 가장 큰 화장실의 모습인데요. 이 화장실 또한, 어, 내부의 마감을 굉장히 똑같이 통일된 모습들로 해놓았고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들을, 어, 위해서 그런 마감재를 잘 사용하셨기 때문에, 어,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
네, 그리고요, 이 집의 분위기를 특히나 밝고 어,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조명입니다. 조명. 이 조명에서 선택하는 부분과 조명의 컬러 선택도 어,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 많이 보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 전체 리모델링을 내부 외부 완료하였기 때문에 신축 건물 같은 어, 그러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완벽한 어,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어, 기존의 작은 주택과 창고를 연결하여서요, 총 건평 칠십오 평이나 되는 큰, 어, 그런 크기를 갖고 있고요. 단열 또한 완벽하게 해놓았습니다. 내부와 외부를 이중 단열해왔기 때문에 이런 벽 두께가 나오게 되었고요. 창호도 굉장히 중요하죠. 엘지 시스템 창, 창호를 사용하셔서요. 네, 완벽하게, 어, 되어져 있는 그런 단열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해당 주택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시세가로 약 육억 정도 되는 주택을 사억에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건평 칠십삼 평을 갖고 있고 특히나 토지가 백이십삼 평이 됨에도 사억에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